안녕하세요, 리뷰박스입니다. 지금까지 연인을 지켜보며 마지막 회차가 다가오면서 이 작품이 어떻게 끝날지 기대와 슬픔이 교차되고 있는 팬들을 위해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제작진은 연인의 연장 방송을 결정했는데요. 다만 이에는 다른 드라마의 첫 방송이 이미 이십사 일로 확정돼 있기 때문에 너무 길게 늘릴 수 없어서 남은 회차들의 방영 시간이 삼십 분 정도씩 늘어날 예정입니다. 이 연장 소식에 대한 이유로 제작진은 후반부에 남아있는 중요 장면들을 더 완성도 있게 그려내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. 그동안 드라마에서 본 감동적인 장면들과 캐릭터들의 운명에 대한 궁금증이 팬들을 끌어당겼는데 연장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게 된 것이 기쁘게 여겨집니다. 최근 드라마에서는 장연과 길채가 병사들과 사투를 벌이는 긴박한 상황에서 시작된 후 예상치 못한 상황 전환으로 이어졌습니다. 특히 감옥에 갇힌 양음의 모습이 나타나면서 드라마가 새드엔딩으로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많아졌습니다. 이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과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가 황진영은 이 작품을 통해 인간의 삶이 생존뿐만 아니라 사랑을 향한 희생을 포함해 더 큰 목적을 찾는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. 따라서 장연이와 길채 커플은 최종회에서도 그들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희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각화는 여전히 장연을 좋아하고 있지만 그녀 역시 장연에 대한 진심을 이해하게 되어 마음속에 담아두게 될 것입니다. 드라마가 끝나면 장연과 길채는 청나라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될 것이고 양청과 구잠 역시 양음을 구하는 계획을 세우며 행복한 마무리를 이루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팬들은 마지막 회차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하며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내용을 마치겠습니다.